안녕하세요, 이생덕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시노띵스입니다. 게임이 굉장히 재밌고 할만했습니다. 특히 그림체 이쁘고 일 장 스토리도 식상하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볼만했어요. 뭐랄까 이슈만 없었으면 꾸준히 해봤을 것 같고 정확한 게임 이름과 정확한 캐릭터 이름으로 제대로 소개를 하면서 해볼만한 게임으로 리뷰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재미있게 보셨나요? 게임 소개는 끝났고요. 이제부터는 제 혼잣말입니다. 안타깝게도 게임 내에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. 이 사태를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셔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, 이 게임 선별 가차의 일 티어 캐릭은 아테나, 땡공의 지배자, 뉴탄이 있습니다. 일본 서버에서 일 티어 캐릭들 모두 리스트에 들어가 있었고요. 무제한으로 돌릴 수 있는 멀쩡하던 선별 가차였는데요. 글로벌로 올 때 횟수 무제한에서 삼 회로 줄여버리고 일 티어 캐릭이던 땡공의 지배자를 제거해서 일 단계 헬적화를 진행했습니다. 그 후 글로벌 서버에서 별다른 이슈가 없었는지 또다시 대범한 시도를 합니다. 한국 서버를 오픈하며 세 번이던 횟수를 무제한으로 바꾸면서 뉴탄도 빼버리는 굉장한 행보를 보여주죠. 그러면 일 티어는 남는 게 아테나뿐이겠죠. 이쯤 되면 무제한이면 뭐하나 싶은 생각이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조금 달랐어요. 세 번이던 걸 무제한으로 바꿔주고 에스알 확률을 더 높여줬으니까 충분히 좋은 게임이라고 변명을 합니다. 이게 바로 전설의 이중 헬적화입니다. 벌써 뭐 새로운 이런 시대가 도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혜성처럼 등장하는 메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대체가 불가능한 영 티어 원딜로 불리우면서 신규 가차에 추가가 되는 캐릭터였어요. 이게 본래라면 오픈 당일날 나오는 게 맞다던데 어째선지 오픈 당일에는 등장을 하지 않았었습니다. 아, 뭔가 사정이 있었겠죠? 물론 이해합니다. 우리 순진한 유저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똥 캐릭터 뽑아보자고 충전해서 지르고 폭사하면 되는 거니까요. 아니 이럴수가, 다음날 바로 메이가 등장을 했네. 와, 또 충전해야지. 나는 흑우 새끼니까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 장까지 깨면 소환권 스물세 장을 주던 일본 서버와는 좀 다르게 우리는 딱 두 장만 주네. 괜찮아, 지갑 더 열면 되니까. 근데 이런 게임입니다. 사실 공지로 논점을 흐리면서 유저 기만을 하는 그 행태를 보면 아, 이 게임은 정상적인 리뷰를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그냥 포기를 했습니다. 노골적으로 유저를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게 느껴지는 공지였거든요. 그래서 어제 플레이를 안 하고 오늘 다시 카페를 들어가 보니까 항복선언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플레이 자체는 해봤습니다. 딱 이 장까지만 완료를 했죠. 선별가차 몇 번 눌러보고 메이 픽업 돌려보다가 꺼버렸어요. 상당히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솔직한 감상이고요. 굉장한 운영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솔직한 감상입니다. 아, 뭐 어쨌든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귀한 시간을 위해서 이만 마칠게요. 지금까지 시노띵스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